남동둘레길 삼 코스 하늘바다길입니다. 하늘바다길 여기서 시작점이고요. 남동둘레길 삼 코스 하늘바다길 이쪽 방향으로 이동해봅니다. 아, 이게 그 지도랑 지금 틀려갖고요. 여기 초등학교 있는 쪽에서 우측으로 해서 이동한다는데, 이쪽 숲길을 이동해서 한번 장아산 공원 쪽 숲길을 이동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숲길이 좋죠. 이게 블로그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기 장아산 공원에서 출발해서 삼 코스 소래습지 동문 쪽으로 이동해 볼 예정입니다. 남동 둘레길 삼 코스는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뭐 평안한 길 같습니다. 소래습지를 통해서 소래시장, 소래어시장으로 해서 쭉 이동할 건데요. 천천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아산 공원 쪽이고요. 건너편이 이쪽으로 넘어왔고요. 코로나가 하루에 칠만 명씩 나오는 바람에 마스크를 부득이하게 썼습니다. 하루속히 종료가 돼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여기 보시면 남동둘레길 소래생태공원 동문 쪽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이동해보죠. 어, 블로그에도 이게 불분명하고요. 아직까지 이 길을 가신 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길이 잘 보이지 않아 갖고 제가 오늘 이 길 따라 가보겠습니다. 남동 둘레길 삼 코스 하늘바다길이고요. 팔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한 두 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이고요. 장아산에서 출발해서 소래습지생태공원 동문, 소래포구 전통어시장, 새우타워, 소래아트홀, 늘솔길근린공원, 편백숲 무장애길, 청년 미디어타워까지고요. 한번 천천히 걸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벌써 삼십 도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부지런히 걸어보죠.
남동 둘레길 인정표 보이고요. 생태공원 한 백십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자, 이쪽 방향 이동해 봅니다. 소래포구 정통어시장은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네요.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구름다리도 나오고 아기장, 아기자기한 것 같습니다. 또 작은 다리 하나가 나오네요. 오른쪽으로 소래습지가 광활하게 퍼져 있네요. 소래습지생태공원 동문입니다. 동문 쪽으로 해서 소래생태공원 이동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나오죠? 자, 이쪽 방향 이동해 보죠. 남동둘레길 이정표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가 새로 생긴 데크인데요. 잘 정리되어 있네요. 정문 쪽 소래생태습지공원 정문 쪽 다 와가고 있습니다. 반가운 남동둘레길 삼 코스입니다. 하늘바닷길이죠. 저 멀리 소래포구도 보이네요. 정문을 지나서 소래포구 어시장, 그 다음에 새우타워 쪽에서 한번 동영상 찍고요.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새로 생긴 데크길로 한번 올라가 보죠.
날씨는 더운데요. 바닷바람이 좀 시원하게 불고 있습니다. 소리가 들리시나요? 바닷바람 소리가. 뭐 센 바람은 아닌데 아주 조금 시원합니다. 자, 이쪽 길로 해서 정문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코로나로 중지했던 소래습지 해수족욕장이 개장됐네요. 다시 한번 시간대 보고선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휴장이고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개장하네요. 여기 보시면 족욕장 모습 보이고요. 소래습지생태공원 둘러보시고 여기서 해수욕 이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반갑네요. 다시 개장하게 돼서. 이렇게 보시면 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다리가 소래생태공원 정문에 있는 소염교고요. 여기 보시면 소염교 표시되어 있고요. 이쪽이 정문입니다. 정문 통과하고 소래포구 어시장으로 해서 새우타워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남동 둘레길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 하늘바닷길입니다. 삼 코스. 자, 이쪽으로 이동해 보죠. 하늘바다길 우측인데요. 가기 전에 여기 한번 잠깐 내려가서 저쪽 방향이 소래포구인데요. 바닷물이 좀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민물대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소래 갯벌 야외 교실도 있고요. 이게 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홍차 조형물도 해놨네요.
여긴 좀 전에 봤던 갯골 탐방테크고요. 자, 이쪽으로 이동하죠. 둘레길 곳곳에 지루하지 말라고 이렇게 배 조형물도 또 만들어 놨네요. 잠깐 보죠. 새우타워 구백 미터 남았고요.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래어시장 도착했고요. 이쪽 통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타워까지 가보겠습니다. 이른 시간이라 별로 사람이 없네요. 한가해서 좋습니다. 보시면 소래포구 꽃게 조형물이고요. 갈매기 소리가 요란하네. 남동둘레길 삼 코스 하늘바닷길입니다. 바닷바람이 많이 불고 있네. 새우 조형물도 코로나 때문에 개방을 안 했었는데요. 이제 개방을 해서 한번 전망대 올라가 왔다가 소래아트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로 올라가면 되고요. 새우 전망대 이용 시간은 평일 아홉 시부터 오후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주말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새우타워에서 본 하늘바닷길 멋있습니다. 밀물때라 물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저쪽이 우리가 갈 하늘바닷길입니다. 잠시 이동해 보고요. 소래 아트길, 늘솔길공원 무장애길, 청년미디어타워에서 끝나는 하늘바닷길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새우 전망대 앞에 있는 남동 둘레길이고요. 전체 이정표인데요. 오늘 삼 코스 하늘바다길 팔 킬로미터 두 시간 코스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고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지체됐는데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이 여름에는 이 길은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늘이 거의 없고요. 이 구간 빨리 속히 이동해 보도록 하죠. 남동둘레길 이정표입니다. 남동둘레길 남동 소래아트홀 백육십 미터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동해보죠.
이 앞에 보이는 건물이 남동 소래아트홀이고요. 이거 끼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전에 한번 인천 소망의 씨앗인데요. 전에 한번 찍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동해 보죠. 남동 소래아트홀 지나가고 있습니다. 늘솔길공원 편백나무숲 쪽으로 이동해서 청년미디어타워에서 끝날 예정입니다. 좀 부지런히 걸어보죠. 남동 둘레길 늘솔길공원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 앞으로 이동해봅니다. 남동 둘레길 늘솔길공원 일 킬로미터 남았고요. 여기 자세히 이정표도 되어 있습니다. 촬영을 하느라 좀 시간이 지체됐는데요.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동 둘레길 길에서 우측으로 이동합니다. 이쪽 방향으로요. 여기 보시면 양떼목장 구백 미터 정도 남았네요. 자, 이쪽으로 이동해 보죠. 한국카약박물관 쪽으로 이동합니다. 늘솔길 공원을 들어왔고요. 이쪽으로 해서 늘솔길 호수, 편백나무숲 무장애길, 양떼목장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떼목장 이쪽으로 이동해 봅니다. 왼쪽으로요. 여기가 전에 왔던 편백숲 무장애 나눔길을 올라가는 길이고요. 전에 한번 들렀기 때문에 패스하고 양떼목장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갑니다.
여기는 편백나무 숲인데요. 중간중간에 공사가 있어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찍을 수가 없네요. 여기가 한화기념관이고요. 저 앞에 파란색 타워가 청년미디어 타워입니다. 인천 남동길 종착 지점입니다. 다 왔습니다. 남동둘레길 삼 코스 종료지점 청년미디어타워 백 미터 앞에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동하죠. 청년미디어타워도 있고요. 남동 수영장도 있네요. 이 앞에 보이는 게 청년미디어타워입니다. 이 청년미디어타워는 여기서 다시 시작하고요. 사 코스 희망이음길인가요? 이쪽에서 다시 출발할 예정입니다.